계속해서 기획방송 사보 제작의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사내 소식은 물론 다양한 카이의 모습이 담겨있는 사보 제작에 대한 모든 것을 담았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꽃향기가 사방으로 흩어지는 봄날, 꽃들에 둘러싸인 사람들. 이곳은 어디? 매달 카이인들의 다양한 모습을 담아내는 사보. 특히 매달 다른 주제로 펼쳐지는 체험 활동에서 직원들의 다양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오늘은 preserved 체험.
캘리그라피를 시작해서 preserved flower, candle craft를 아 그리고 herbarium까지 해서 여러 가지 소품이나 그 다음에 작품들을 만들고 있는데요. 어, 지금 오늘 할 거는 preserved flower를 이용한 flower 박스를 만들 겁니다. 그 preserved flower란 보존하다라는 뜻의 preserved 그리고 flower 해서 보존화라는 뜻인데요. 보존화라는 게 생소할 텐데 그게 그거는 이제 어, 그 보존 용액이 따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보존 용액에다가 생화를 이렇게 담궈서 그게 그 생화가 물인 줄 알고 그걸 빨아들이게 되면 얘가 그 안에 있는 보존 용액 안에 들어있는 글리세린이나 알코올 이런 성분들로 인해서 보존 처리가 되는 그런 종류의 꽃입니다. 그리고 장미는 어, 저희가 파란 장미는 쉽게 볼 수가 없는데요. 지금은 뭐 기술이 발전해서 파란 장미도 어, 생육을 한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제대로 된 파란 장미를 잘 볼 수가 없는데 어, preserved flower에서는 장미를 어, 탈색을 해서 하얗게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색을 입히기 때문에 파란 장미, 연두색 장미, 다양한 색깔의 꽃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네, 상자는 보니까 카네이션도 있고 장미도 있고 여러 가지 꽃이 많 있더라고요. 가급적 이제 부모님께 드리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풍성하게 해가지고 부모님 보시더라도 아, 정말 풍성하다, 정말 좋다라는 인상을 받으실 수 있도록 지금 꾸미고 있습니다.
친구에게, 연인에게, 또 가족에게 선물할 예쁜 꽃. 그런데 꽃과 함께 의문의 상자 등장. 이건 바로 요즘 인기를 끌고 있는 꽃과 용돈을 함께 넣어 선물하는 preserved 용돈 박스가 되겠습니다.
아, 저희 어머니 생신이 오월 달에 있어서 오월 달에 어머니 생신 때 드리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버이날을 위해서 부모님 선물 드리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가정의 달 오월, 마음을 담아 만든 정성스러운 박스 완성. 자, 그동안 쑥스러워 말하지 못했던 영상편지 지금 큐!
네, 어머니 아들 병참입니다. 어, 지금 다음 주면 그 어머니 그 검사하신 거 결과 나오는데 어, 제발 그 아무런 뭐 병 없이 치료 잘 끝났으면 좋겠고요. 어, 오늘 저희 회사에서 어, 어머니 아버지 용돈 박스 만드는 체험을 했는데 어, 평- 평상시 어머니 꽃 좋아하시니까 그 좋아하시는 꽃으로 만든 박스 만들었고요. 어머니 생신도 다음 주인데 어, 어머니 좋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머니 빨리 나으시고 어, 아무 일 없이 어, 깨끗하게 병 치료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머니 사랑합니다. 네.
부산시 연제구, 이곳은 또 어딘가요? 이곳은 바로 매달 카이인들의 소식을 담아내는 사보가 제작되는 현장!
이곳은 무엇을 하는 곳입니까?
아, 네. 이곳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카이의 사보를 만들고 있고요. 어, 역사가, 저희 회사 역사가 카이의 현재 올해 역사가 이십 년으로 알고 있는데 딱 일 년 모자란 십구 년의 역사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 그 십구 년 동안 저희가 기업이나 관공서, 어, 그 공기관 등의 사보를 전문적으로 제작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일, 일반적으로 디자인 회사라고 하면 디자인만 하는 곳으로 알고 계신데, 저희는 어떤 그 클라이언트 고객사의 요구도를 십 분 반영을 해서, 음, 기획에서부터, 어, 촬영, 취재, 예, 그리고 원고, 편집, 디자인까지 이제 전문적으로, 예, 제작을 해서 사보를 재밌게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혹시 제작 과정은 어떻게 되나요?
네, 저희가 처음에 사보를 어, 만들 때에는 먼저 기획이 나와야 되겠죠. 어, 그 기획을 하기 위해서 먼저 KAI 측 담당자와 충분히 예, 회의를 통해서, 편집 회의를 통해서 콘텐츠를 확정을 하고, 그 콘텐츠에 따라서 어, 스케줄을 잡고 섭외를 해서 현장에서 어, 취재를 하고 예, 원고를 작성을 합니다. 그 원고와 취재한 것을 바탕으로 다시 디자인팀에서 예, 편집과 디자인을 진행을 하면 예, 그것을 예, 어, KAI 측의 담당자의 어, 카이, KAI 측의 담당자의 컨펌을 받은 뒤에 예, 인쇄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 어, 이 부서는 어, 원고의, 어, 사보의 기획과 촬영, 취재, 어, 원고까지 담당하고 있는 기획팀, 그리고 어, 납품과 사보의 품질을 관리하는 관리부서와 같이 근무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방금 저 만화 보고 계신 것 같던데 뭐 하고 계신 거였어요?
전 어, 카이 책에 들어가는 어, 알쓸신앙 카툰 제작하고 있었어요.
아, 놀고 계신 건 아니었네요.
네.
아, 여기는 이제 저희 회사에서 어, 기획에서부터 이제 제작되는 그 최종 결과물을 이제 저희 포트폴리오를 촬영하는 곳입니다.
아, 예, 저희는 그 굿디자인 연구소 기획팀에서 지금 편, 어, 그 기획하고 그다음에 정리했던 원고들 그리고 촬영했던 사진들 가지고 전체적으로 이제 편집과 디자인 작업을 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네, 지금 어떤 작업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지금 카이 매거진 편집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걸 작업하실 때 좀 더 중점적으로 두고 뭐 하시는 게 있을까요?
어, 아무래도 글이 잘 읽혀야 되니까 가독성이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제품이라든지 직원들의 이미지가 잘 보이도록 편집하고 있습니다.
어, 카이의 사보 Fly Together는 대한민국의 가장 대표적인 우주항공 기업인 카이의 사보인 만큼 그에 걸맞은 어, 항공우주 관련 예, 전문적인 이야기들도 함께 실어 나가는 것도 중요하고요. 무엇보다 가장 예, 중요한 것은 어, 사보의 기능이 구성원들과의 소통의 매개체이기 때문에 앞으로 카이의 사보 Fly Together는 구성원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사보로 거듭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 사보를 납품하는 날 어, 한번 가보면은 어, 직원분들이 점심 식사 후에 사보를 한 권씩 손에 다 들고 다니시는 모습을 봅니다. 예, 그런 모습을 보면 제가 어, 사보를 만든 입장에서 굉장히 뿌듯하고요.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사보에 대한 피드백을 해주시고, 그리고 사보를 통해서 이벤트도 많이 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그리고 블로그에도 많은 댓글 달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내 구성원들의 소통의 매개체가 되는 KAI 사보 Fly Together. Together란 사보의 타이틀답게 앞으로도 구성원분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함께 만든다는 적극적인 사고가 사보를 더욱 풍성하게 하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면서 이상으로 사월 마지막 주 카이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